풍수 소품들을 보면 주로 우리가 본다든지 어떤 그 배치를 함으로써 거기에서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를 기대하게 되잖아요. 그런데 우리가 그 풍수 주체자가 직접 그 손으로 들고 또 먹게 되는 그런 음식은 이 섭취에서부터 그 돈복의 그 수혜자가 될 구체적인 그런 적시가 되기 때문에 이게 또 돈복 터지는 그 풍수 효과 면에서 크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 그 약과에 새겨진 그 떡살무늬 기억하시나요? 약과라는 게 오랜 기간 동안 이 한국 전통 음식 문화에서 중요한 그 역할을 해왔었습니다. 약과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은 또 정성이 가득 담겨 있고요. 약과의 그 주재료가 있죠. 밀가루, 꿀, 참기름 이런 게 모두 그 풍요를 상징하는 그 재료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. 꿀이라는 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그 돈자석 아닙니까? 역시 그 중에 그 압권은 그 떡살 무늬가 찍힌 이 약과에 새겨진 그 무늬입니다. 약과의 그 표면에 새겨진 이 떡살 무늬는 전통적으로 이 재물과 장수 또 번영을 상징을 합니다. 전통적인 이 상징이 그 약과에 새겨지면서 이 약과를 먹는 그 행위 자체가 사람의 그 재물운을 또 상승시키고 복을 끌어들이는 그런 풍수적 효과를 기대하게 만드는 것이죠. 우리가 재물운을 원할 때, 큰 그 돈복이 터져야 될 때, 돈이 크게 들어와야 될 때, 이런 그 물질적인 그 소망이 있을 때 우리는 그 왼손 그 엄지검지 그 지문 부위로 이 약과를 하나 쥐고 약과를 그 한 개 정도는 꼭 먹어볼 일입니다. 돈복 터지는 그 상징적인 행위가 좀 다른 차원의 그 경지가 된다는 것입니다. 약과에 담긴 그 풍요 또 재물의 그 기운을 몸으로 그 흡수하게 되니까요. 돈복 터지는 그 효과가 또 클 수밖에 없죠. 또 재정적인 어떤 중요한 그 순간을 앞두고 여러분들께서 그 왼손의 그 엄지검지로 그 약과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시중에는 그 바둑알보다 약간 그 큰 그렇게 아주 작은 그런 약과도 있거든요. 그래서 취향에 그 맞지 않는 분들도 그렇게 작은 크기 정도는 그 돈복 터지는 그런 용도로 가능하실 겁니다. 여러분들이 그 잡수시는 순간 그 재물의 그 흐름을 크게 그 활성화시켜주는 그런 그 좋은 또 풍수 방법도 되어줍니다.